부산은 현재 하늘에 구름만 지나고 있습니다. 비구름이 국지적으로 발달하면서 지역별로 편차가 큰데요. 저녁까지 최대 40mm의 비를 뿌리다 완전히 물러가겠습니다. 또 많은 지역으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내일은 가벼운 옷차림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는데요. 아침 기온 25도 선으로 시작한 부산은 낮 최고 기온 30도 선까지 오르겠습니다. 또 곳곳으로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산 하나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한편 제5호 태풍 독수리는 현재 필리핀 해상에서 몸집을 키우며 북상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진 않겠지만 장마의 종료 시점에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 정도와 위치의 변동성이 아직은 크기 때문에 계속해서 태풍 정보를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게 24도에서 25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양산 33도, 김해가 32도 선 예상되고요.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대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남은 한 주 동안 30도 안팎의 무더위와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.